완전 재밌겠다.
무슨 놀, 아, 무슨 놀이동산이고.
아, 재밌잖아.
오늘은 놀이동산 가는 날 재밌겠다. 뚜달라 뚜 뚜달라 뚜 뚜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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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달라 뚜 뚜달라 뚜
야, 완전 신나나 봐. 춤추는가 봐.
그러니까
근데 놀이동산? 동산? 동산은 다 내 건데? 야, 근데 놀이동산이 뭐야?
어? 놀이동산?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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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터에 백 배, 백만 배, 백만 배는 재밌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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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백만 배나?
어, 그런 곳이
맞아 맞아.
우와!
놀이동산이야.
야, 가시야, 야, 백만 배나 재밌대.
별로.
넌 별로 재미없어?
어.
음?
재밌겠다.
야, 놀이동산이 뭐가 좋노? 놀이동산은 철없는 애들, 철없는 애들만 좋아하는 거라고.
그렇구나. 철없는 애들만 좋아하는 거구나. 가시야, 야, 너 혹시 철 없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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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시야, 철 있는 애들이 좋아하는 거라고.
야 거의 다 쫄았어. 야 거의 다 쫄았어. 거의 다 쫄았어. 야 하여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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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같이 가자.
잠시만요. 베개 드신 분.
에? 저요?
그리고 두 분은 먼저 입장하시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저기 죄송한데 이건 베개가 아니라 여자친구예요.
죄송하지만 백이십 킬로그램 이상은 이 놀이기구에 탑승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백이십 킬로그램 넘는 사람이 탈 수 있는 놀이기구는 없어요?
물론 한 가지 있습니다.
있어요?
있습니다.
하하.
따라오세요. 고객님, 탑승하셨습니다.
이게 뭐예요?
다른 사람들은 자유로 드롭, 자유로 스윙, 고객님은 자유입니다.
에? 그러면 이거 이름은 뭔데요?
자유로 벤치입니다.
자유로 벤치?
네, 너무 무겁게 타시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게 탑승하시고요.
응?
지금부터 자유니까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유로운 시간 되세요.
와, 재밌다.
어?
야, 덕후야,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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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놀고 있었어. 어, 어, 자유로 벤치래 이거 자유.
아, 놀고 있었어? 구나.
어? 동산아, 뭐해?
나는 놀이기구 타는 거보다 개미 줍는 게 더 재밌어. 얼마나 맛있는데?
야, 너무 재밌다, 맞지?
야, 야, 자이로드롭 너무 재밌어.
그니까 야, 우리 다음에 뭐 타지?
다음에 좋아.
롤러코스터? 좋아, 좋아, 좋아. 덕후야, 같이 갈래?
어? 아, 아니야, 난
덕후야, 넌 무슨 뭐 타고 있었어?
아, 나 이 자유로 벤치 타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멀미가 좀 나네. 어, 어 먼저 가.
아, 어, 알겠어, 덕후야.
어, 가. 어, 어, 어.
어, 우리 간다.
어? 카시야, 너는 안 좋아한다며?
야, 티익스프레스 너무 재밌어. 진짜 재밌어.
야, 근데 광자야, 니 놀이공, 놀이동산 안 좋아한다면서?
야, 내가 놀이동산은 싫어하지만 놀이기구는 좋아한다고. 그 말이랑 그 말이랑 다른 거라고.
야, 근데 니 티익스프레스 타다가 기절했더라?
야, 내가 언제 기절했냐고. 증거가 있으면 보여달라고. 내가 언제 기절했냐고.
기절했잖아.
나 너무 재밌어서 즐겼다고.
오래 기절해갖고.
아, 증거를 보여달라니까 진짜.
특수한 된장. 아, 개미 진짜 맛있다. <laughs>
야, 너 재미없다면서. 재미없었어. 어? 나는 재미없었는데.
카시아야, 카시아야. 광자가 귀신의 집에서
야, 말하지 마라.
갑자기 바지가 축축해지면서 오줌을 지리더라고. <laughs> 그래서 팬티 버리고 왔어.
아니라고. 나 전교 일 등이라고. 내가 설마 오줌 지렸겠어? 증거 있냐고.
오줌 지렸잖아.
증거 있으면 나와봐라.
지렸잖아.
증거를 들고 오라고.
축축하게 지렸잖아.
아니, 증거도 없는데.
이건가?
광자는 오줌 싸게 지렸대요, 지렸대요.
야, 조용히 해라고. 조용히 해라고. 야,
오빠 지렸대, 오빠 지렸대. 어, 빼주세, 저도 빼주세,
야, 소문내지 말라고.
야, 소문 내려가자, 소문 내려가자.
나는 놀이기구도 못 타서 이야기에 끼지도 못하네. 무슨 몸무게 제한이 있어! 아니, 나도 놀이기구 타고 싶었는데.
그럼 살을 빼. 몸무게 제한이 백이십 킬로그램라며? 그럼 살 한번 빼봐.
어? 근데 나 살 빼본 적 없는데.
이번에 빼보면 되지. 빼가지고 시노부랑 데이트하고 친구들이랑도 놀러가고.
그래, 네 말이 맞아, 카시아야. 우리 시노부를 위해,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 그리고 사랑을 위해. 좋았어! 오덕후 출동! 살 빼겠어!
시노부, 엘리자베스, 다녀올게.
잘생겼어. 이 정도면 나도 놀이공원 갈 수 있겠지? 롤러코스터 타야지.
오, 귀여워. 얘들아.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범산아. 어? 어, 카시야, 너 이런 아이였어? 되게 사랑이 충만하네.
아니, 잘못 봤어.
응?